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10월 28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에 투자하면서 가장 재밌는 기간이 사실 어닝 시즌이잖아요. 그런데 이번 어닝 시즌은 안타깝게도 많은 고통을 수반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학창시절에 시험을 모든 과목을 다 망친 것처럼 줄줄이 또 메가테크 기업들이 좋지 않은 실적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어쩌겠어요. 이렇게 경제 사이클이 떨어질 때 주식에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 좋은 교훈을 얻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오늘의 이런 경험이 결국 미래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초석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은요, 전 세계 최고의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는요, 정말 똑똑한 사람들, 우리보다는 10배, 100배 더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이 그 기업들을 이끌어 나가고 있거든요. 그들의 능력을 믿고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기다려보는 현명한 투자자의 관점을 가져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자, 10월 28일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 증시의 마감 시황입니다. 어제는 이제 다우존스와 나스닥이 상반된 모습을 보였는데요. 다우존스는 플러스 0.61, S&P 500은 마이너스 0.61, 나스닥은 1.63% 빠졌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애플과 아마존의 어닝 결과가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아마존이 굉장히 아쉬운 결과를 발표하면서 앞으로 미국 증시의 모습이 조금은 어려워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시점입니다. 자, 성장주들의 모습도 보시면요. 어제 메타가 24.56%나 폭락을 해버렸습니다. 어닝 결과의 악몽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퍼시픽 바이오가 13.04%, 인바이테 마이너스 8.06, 리오토 마이너스 7.90, 니오 마이너스 7.68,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마이너스 5.84, TQQQ 마이너스 5.51, 크리스퍼 마이너스 5.14, 온세미컨덕터 마이너스 4.27% 기록했습니다. 메가테크 기업들은요, 메타 외에도 아마존이 4% 넘게 하락을 했고요. 애플이 마이너스 3.05, 구글이 마이너스 2.34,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1.98, 넷플릭스 마이너스 0.56% 기록했습니다. 테슬라와 엔비디아는 소폭으로 상승했는데요. 테슬라는 0.20%, 엔비디아는 2.17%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도 아마 많은 분들께서 어닝 실적, 즉 애플과 아마존의 어닝 실적 결과 분석 내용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어닝으로 넘어가기 전에 일단 미국의 매크로 관련된 기사 하나를 함께 읽어볼까 합니다.
왜냐면요, 어제 미국의 3분기 GDP 실적이 발표가 됐거든요. 자, GDP 성장률은요, 세 번에 걸쳐서 수정치가 발표가 됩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첫 번째 예상치고요. 이제 앞으로 두 번 정도 수정될 여지가 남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발표된 3분기 GDP의 성장 실적은 2.6%가 발표가 됐는데요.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Gross Domestic Product, 우리가 줄여서 GDP라고 부르는 국내 총생산입니다. 자, 3분기에 2.6% 성장했다라고 발표가 나왔는데요. 시장의 전망치는 2.3%였습니다. 따라서 시장의 전망치를 훌쩍 넘어가는 좋은 수치가 발표가 된 건데요. 하지만 요즘에는 good news가 배드 뉴스잖아요. 따라서 이번에도 국내 총생산이 이렇게 꾸준한 성장을 보인다는 것은 연준 입장에서 마음 놓고 금리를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다. 따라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지 않은 효과를 주식시장에 끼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 2.6%나 GDP가 성장한 이유를 좀 살펴보면요. 일단은 Narrowing Trade Deficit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Trade Deficit은요, 무역 적자를 얘기합니다. 미국은 이제 만성적으로 무역 적자를 만들어내죠. GDP를 산정하는 공식을 생각해 보면 민간의 소비, 민간 투자, 정부 투자, 그리고 정부 지출, 그리고 이제 수출하고 수입을 더하고 빼서 어떤 쪽이 더 많은지 이 수치를 더하거든요. 따라서 미국 입장에서는 수입보다 수출이 항상 적기 때문에 적자폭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GDP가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consumer spending입니다. 민간 소비가 늘었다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government outlays. Government, 즉 정부의 소비도 늘었다. 따라서 전반적으로 GDP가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된 거죠. 물론 떨어진 부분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우징 쪽에 넘버가 많이 떨어졌다고 나와 있잖아요. 자, 하우징은 민간 부분의 투자입니다. 즉 부동산의 투자가 줄어들었다. 따라서 그 부분은 지금 private investment, 민간 부분의 투자는 줄어드는 것으로 파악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에 consumer spending이 지금 둔화되고 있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따라서 이 민간 부분의 지출이 아직까지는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1.4% 올라갔는데요. 지난 분기에는 2%였기 때문에 성장 추세가 조금씩 조금씩 둔화되고 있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어쨌든 결론적으로 2.6%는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수치죠. 따라서 미국의 경제가 생각보다 아직은 튼튼하다. 따라서 미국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별로 반가운 뉴스는 아니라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어제는 목요일이었잖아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매주 목요일 날 신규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발표가 됩니다. 어제도 발표가 됐는데 3K가 늘어났다. 따라서 신규로 실업수당을 신청하는 사람의 숫자가 3,000명이 는 거죠. 그래서 총 숫자가 21만 7천 명이 발표가 됐는데요. 자, 문제는 전망치는 22만 3천 명이었습니다. 따라서 전망치에 비해서 신규로 이제 실업수당을 신청한 사람들의 숫자가 상대적으로 적었죠. 따라서 생각보다 미국 경제 그리고 노동시장이 아직은 탄탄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도요, good news인데 good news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에는 배드 뉴스로 해석이 가능하다. 이렇게 전달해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오늘 방송의 하이라이트 아마존의 어닝 결과를 직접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어제 아마존이 어닝 결과를 발표하고 나서요, 장후에 주가가 무려 20% 이상 떨어지는 지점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12.7%로 다소 회복을 했습니다. 하지만 마이너스 12%면 정말 뼈아픈 그런 손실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거죠. 자, 3분기의 GAAP EPS를 보시면 0.28달러가 나왔습니다. 시장의 전망치보다 7센트가 더 나왔기 때문에 사실 비용 관리를 나름대로는 성공적으로 하면서 어닝 실적을 그런대로 괜찮게 발표했다라고 인정이 가능하죠. 자, 매출을 보시면 127.1 billion이 나왔는데 작년과 대비해서는요, 14.7% 성장을 보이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시장의 전망치랑 비교를 하니까 370 밀리언이 모자랐거든요. 요즘 같은 상황에서 이제 미스가 발표되면 항상 이제 주가가 미끄러 떨어지는 추세에 있기 때문에 요 점이 조금 뼈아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매출을 카테고리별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마존의 경우에는 그들이 만들어내는 매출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첫 번째는 노스 아메리카인데요. 노스 아메리카는 이제 북미죠. 북미 쪽에서 발생하는 이커머스의 매출을 얘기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인터내셔널 세그먼트, 이거는 이제 글로벌 다른 지역에서 나오는 이커머스 매출. 마지막은 AWS segment, 이거는 이제 클라우드에서 나오는 매출을 지칭합니다. 자, 첫 번째 North America segment가 가장 커다란 매출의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78.8 billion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작년 수치랑 비교를 해보니까 20%라는 건강한 성장을 지켜냈거든요. 따라서 미국 쪽 그리고 캐나다 쪽에서 매출은 그런대로 견디고 있다, 잘 해내고 있다, 이렇게 인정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는 이제 글로벌입니다. 인터내셔널 세그먼트를 보면요, 작년 대비해서 5%가 오히려 감소를 했습니다. 따라서 굉장히 실망스러운 실적이죠. 하지만 달러의 영향이 없었다면 12% 오히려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현재 달러의 초강세 현상이 얼마나 극심한지, 그리고 이러한 달러의 강세 현상이 얼마나 커다란 영향을 기업에 끼칠 수 있는지 여기에서 우리가 직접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플러스 12%가 마이너스 5%가 돼버렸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고요. 자, 세 번째 클라우드 쪽을 보시면 작년 대비했을 때 27%가 증가했고요. 달러의 강세 영향을 제외하고 나면 28% 정도 작년 대비해서 성장한 수치입니다. 이 수치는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AWS 정도 되면 보통 30% 이상 성장을 기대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27%, 28% 정도 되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만족스러운 그런 수치는 아니다라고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부분은 제가 색깔을 다르게 해서 표시를 했잖아요. 왜냐면 이 부분 때문에 어제 주가가 폭락을 했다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전망치인데요. 자, 일단 매출의 전망치를 보시면 140 billion에서 148 billion 정도를 만들어낼 것이다 라고 발표가 났는데, 문제는 컨센서스는 155.37입니다. 따라서 전망치에 비해서 상당히 떨어지는 수치를 다음 분기에 발표하겠다고 예상을 한 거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2% 정도에서 8% 정도밖에 성장을 하지 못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번 분기에는 14.7% 성장하면서도 시장의 전망치를 맞추지 못했잖아요. 따라서 14% 이상 성장을 했던 매출의 증가 추세가 갑자기 2%에서 8%에 그칠 거라는 발표 내용은 굉장히 실망스럽다. 따라서 전망치가 굉장히 좋지 않았던 거죠. 자, 그리고 이 가이던스는 물론 이제 달러의 영향이 반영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4.6% 정도는 더 만들어낼 수 있다. 그 얘기는 뭐냐면 한 6%, 7%에서 12%, 13% 정도 성장할 수 있었는데 달러의 영향 때문에 지금 매출의 성장이 방해를 받고 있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이요. 0에서 4.0 billion 정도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만약에 0 billion으로 떨어지게 되면요, 순이익은 다시 마이너스죠. 순이익이 마이너스면 EPS가 마이너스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부디 위쪽으로 좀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작년에는요, 3.5 billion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작년에 비해서 오히려 떨어지거나 오히려 올라갈 수도 있다. 하지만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달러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지금 현재 미국 달러의 강세 현상은 아직까지도 여전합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유로에 비해서 달러 가치가 약간 떨어졌었는데 이제는 1유로가 1달러 똑같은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제는 애플도 어닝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애플 같은 경우는요, 메가테크 기업들 중에 유일하게 어닝을 발표하고 나서도 주가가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0.35% 정도 주가가 오히려 올라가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회계분기로 4분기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GAAP EPS가 1달러 29센트가 나왔고요. 시장의 전망치보다는 2센트를 더 만들어냈습니다. 매출을 보시면 90.15 billion을 만들어냈는데 작년 대비의 성장률은 8.1%가 나왔고요. 시장의 전망치보다는 1.38 billion을 더 만들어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하나의 팩트가 있는데요. 시장의 전망치가 애플 같은 경우는 아마존에 비해서 더 낮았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작년 대비해서 8.1% 성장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의 분위기가 더 좋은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거든요. 따라서 우리가 주식시장의 bottom, 바닥을 얘기할 때는요, 보통 애널리스트들의 전망치가 계속해서 떨어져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이제 상승 추세를 보일 때 그때가 주식이 반등을 시작하는 시기다라고 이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아직까지 아마존 같은 경우는 예상치가 끝까지 떨어지지 않은 상태였다는 거죠. 이제는 바닥을 드디어 찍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해보고 있고요. 자, 애플 같은 경우는 미리 좀 바닥을 찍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8% 성장을 하면서도 지금 예상치를 초과적으로 매출을 발생시켜 놨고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가 굉장히 고무적인데요. 여기 나와 있는 얘기가 뭐냐면 애플이 출시한 여러 가지 장비들이 있잖아요. 여기서 얘기하는 장비라는 것은 아이폰, 맥, 아이패드, 뭐 애플워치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모든 장비에는 운영 체제가 들어갑니다. iOS라는 운영 체제가 들어가는데요. 여기 깔려있는 운영 체제의 숫자가 all-time high입니다. 역사적으로 가장 많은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다. 그리고 하나의 장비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프로덕트에서, 상품에서 이러한 all-time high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사용자의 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매출의 카테고리별 실적을 살펴볼 텐데요. 일단 크게 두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애플은 상품에서 나오는 매출 그리고 서비스에서 나오는 매출 두 가지로 일단 크게 분류를 하거든요. 자, 프로덕트 부분은 70.96 billion을 만들어내서 작년 대비했을 때 굉장히 좋은 실적을 거둬냈죠. 작년에는 65.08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서비스를 보시면요. 작년에는 18.27 billion이었는데 올해는 19.19이기 때문에 좋은 성장률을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다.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프로덕트 부분은요. 아이폰, 맥, 아이패드 그리고 웨어러블 이렇게 세부적으로 분류를 다시 할 수 있거든요. 자, 아이폰 같은 경우는 작년에 38.87 그리고 올해는 42.63이고요. 맥은 9.18, 올해는 11.51입니다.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작년에 8.25 그리고 올해는 7.17을 기록했고요. 웨어러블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작년에 8.79, 올해는 9.65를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이 넘버를 쭉 보면요. 한 부분에서만 지금 작년 대비해서 오히려 실적이 감소했죠. 바로 아이패드고요. 아이패드를 제외한 모든 카테고리에서 실적이 작년 대비해서 성장했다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은 뭐냐면요. 맥입니다. 맥 컴퓨터가 지금 작년에 9.18밖에 안 됐는데 올해는 11.51을 기록했거든요. 현재 컴퓨터 산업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침체되어 있는 상황인데 그 와중에서 애플의 맥 컴퓨터는 작년 대비해서 굉장히 좋은 성장률을 지켜내고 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우리가 인정을 해줄 만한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어닝 실적 관련해서 한 가지 더 덧붙여서 여러분들과 공유할 내용이 있는데요. 자, 이번에 어닝 보고서를 제출하면서 애플의 CEO인 팀 쿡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자, 애플이라는 기업은 이제 홀리데이 시즌으로 나아가고 있다. 보통 이제 애플의 매출은요, 4분기에 나머지 분기에 비해서 월등하게 높은 수치를 기록하거든요. 그리고 이번 4분기에는 우리가 가장 강력한 라인업을 구축해놨다. 이 얘기는요, 최근에 출시된 아이폰 14이라든지 M2 칩을 장착한 아이패드 프로도 출시가 됐고요. 거기에 이제 애플 워치, 에어팟 모두 신제품이 최근에 출시가 됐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4분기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좋지 않은 소식 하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이요, 이번에 4분기 실적에 대한 전망치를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기업에서 4분기 실적에 대한 전망치를 발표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되냐면 너무나 불분명하다, 불확실성이 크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 현재 매크로 상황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마존과 애플 이외에도 다양한 기업들이 어제 어닝을 발표했는데요. 그 중에 좀 핵심적인 내용 두 개 정도만 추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인텔 같은 경우는 반도체를 대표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가질만 하죠. 자, 3분기에 non-GAAP EPS가 0.59달러가 나왔는데 시장의 전망치보다는 26센트가 더 나왔습니다. 따라서 굉장히 좋은 어닝 실적을 발표한 거죠. 자, 매출은 15.3 billion이 발표가 됐고 작년 대비해서는요, 무려 15.5%가 감소를 했습니다. 다행인 점은 이제 시장의 전망치도 굉장히 낮았기 때문에 in line을 기록했다. 따라서 예상치랑 거의 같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15%나 마이너스 성장을 보인다는 것은 첫 번째로 반도체 분야가 지금 얼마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인텔이라는 기업이 지금 AMD한테 시장 점유율을 계속해서 뺏기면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구나라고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요. Fiscal Year 2022 전체 1년에 대한 guidance를 좀 살펴보면요. Non-GAAP revenue 같은 경우는 매출은 63 billion에서 64 billion 정도로 전망이 나왔는데요. 컨센서스는 65.35입니다. 따라서 전반적으로 매출이 컨센서스를 맞추지 못하는 거죠. 자, 그리고 non-GAAP EPS는 1.95, 그리고 컨센서스는 2.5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1년 전체를 보면 컨센서스 시장의 예상치보다 미치지 못하는 실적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4분기만 띄어서 보면요. 매출이 14에서 15, 컨센서스는 16.43이고요. Non-GAAP EPS는 0.2, 20센트를 발표했는데 컨센서스는 50센트입니다. 따라서 4분기에는 3분기에 비해서 좋지 않은 실적이 예상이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를 보시면 5.56%가 오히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텔의 주가가 최근에 너무나 많이 빠졌기 때문이겠죠. 자, 다음 한 종목을 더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쇼피파이고요. 쇼피파이의 경우에는요, 어제 미국 증시가 시작되기 전에 아침에 어닝을 발표했습니다. 7시 30분에 이 기사가 발표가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장중에 주가가 무려 17.3%나 급등을 했습니다. 자, 얼마나 좋은 결과를 발표했는지 잠깐 체크해 보시죠. 자, 3분기의 non-GAAP EPS는 마이너스 0.02입니다. 아직까지 적자죠. 자, 그리고 시장의 전망치보다는 5센트가 더 나왔습니다. 따라서 전망치는 마이너스 0.07이었겠죠. 자, 매출은 1.37을 기록했는데요. 이 수치는 작년 대비했을 때 무려 22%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지금 같은 매크로 상황을 감안할 때 22% 리테일 기업이 성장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실적이죠. 따라서 어제 주가의 급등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것 같고요. 자, 시장의 전망치를 30 million 정도 초과적으로 달성했습니다. 자, 다음은 Monthly Recurring Revenue입니다. 반복 매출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건데요. 한 달 동안 만들어낸 반복 매출이 107 million 정도가 되면서 8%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자, Gross Merchandise Volume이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줄여서 우리가 GMV라고 부르는 거고 총 판매 대금을 얘기합니다. 전체적으로 거래되는 금액이죠. 이 금액에서 이제 수수료를 부과하면서 매출을 만들어내는 것이 쇼피파이의 비즈니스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금액을 비교를 하면 어느 정도의 수수료를 부과하는지 직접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 매출이 1.37이었죠. 나누기 전체 판매되는 금액이, 판매 금액 보시면 46.2잖아요. 46.2 곱하기 100을 하면요, 수수료가 3% 정도 되는구나. 따라서 수수료가 굉장히 낮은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는 것이 쇼피파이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간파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체 거래 금액은요, 11%나 성장을 했다. 자, 그리고 2022년 전반적인 outlook, 전망치를 안겨줬는데요. 안타깝게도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하지는 않았고요. 그냥 gross merchandise volume, 총 판매 금액, 거래 금액이 계속해서 전반적인 미국의 retail 시장을 압도할 것이다. 우리가 제일 잘하고 있다. 이렇게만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마디 더 붙이면서 우리가 잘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omni 채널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Omni 채널은요, 온라인 그리고 오프라인을 둘 다 확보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어쨌든 이번 어닝 결과는요, 굉장히 쇼킹할 정도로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retail 쪽이 굉장히 경제 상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22%나 작년 대비해서 매출이 성장했다는 것은요, 주가가 17% 정도 폭등할 만한 이유로 충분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준비된 기사는 테슬라 주주분들을 위한 트위터 관련 소식입니다. 드디어 일론 머스크가요, 트위터 인수를 마무리 졌다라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너무나 오랫동안 트위터 관련된 드라마가 질질 연장이 되면서 사실 테슬라의 주가에도 굉장히 커다란 악영향이 있었거든요. 따라서 트위터가 정리된 것은 테슬라 주주 입장에서 굉장히 반갑다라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 일론 머스크가 440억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지불하면서 트위터를 인수했다라고 발표가 났고요. 이 인수건이 발표되면 결국 트위터는 비상장 종목이 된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사실 이 인수건이 확정이 된 것은요, 어젯밤 미국 시간으로 한 밤 9시 정도였거든요. 근데 그리고 나서 바로 피바람이 불었습니다. 트위터의 CEO 그리고 CFO가 전격 해임이 됐고요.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트위터의 Top Legal and Policy Executive, 따라서 최고 법률 정책 책임자라고 해석이 가능한데 이 사람하고요, counsel, 법률 자문이죠. 최고 법률 자문도 다 해고가 됐습니다. 따라서 트위터에 남아있는 최고 경영자들이 모두 다 그들의 일자리를 잃었다라고 이해가 가능하죠. 자, 그리고 나서요, 오늘 새벽에 어떤 발표가 있었냐면 일론 머스크가 보고되기를 CEO의 역할을 차지할 것이다. 그 얘기는 이제 트위터의 CEO가 일론 머스크가 될 거란 얘기죠. 새벽 12시 42분에 보도가 됐는데요. 자, 일론 머스크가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 자신이 CEO의 역할을 가져갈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스페이스X, 보링 컴퍼니 그리고 트위터의 CEO 역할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과연 한 사람이 이렇게 많은 굵직굵직한 기업의 CEO 역할을 제대로 해낼 수 있을지 이 부분은 좀 의문 부호가 붙게 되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소식이 더 있는데 lifetime ban을 없애버릴 것이다. 자, 그래서 트위터를 통해서 소통을 할 수 없는 사람이 좀 있잖아요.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전 대통령이죠. 2021년 1월 8일 날부터는 이제 트위터에 아무 글도 남길 수 없게 됐었는데 이분이 드디어 트위터에 다시 복귀할 예정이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대기하고 있는 기사에는 구글이 등장을 합니다. 제가 한 2주 전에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통해서 구글이 코인베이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한다라는 소식을 전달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코인베이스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구글 클라우드에 입점해 있는 고객사들이 이제 결제를 할 때요, 블록체인, 즉 가상화폐를 이용을 해서 지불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됐다. 결제 시스템이 확장된다. 이러한 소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번 소식을 보시면 구글이 정말 블록체인 분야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구글이 이번에 도입을 하게 된다, 소개를 했다는 거죠. 블록체인 노드 엔진이라는 것을 출시했는데요. 줄여서 BNE라고 부릅니다. 자, 이 BNE는 구글 클라우드 상에서 작동을 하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 자, BNE가 출시가 되면서 이 tech giant 기업인 구글의 웹3의 상에서의 존재감이 확대되게 됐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좀 어렵죠. 블록체인 노드 엔진이 뭔지 좀 이해가 안 되잖아요. 여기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는데요. 노드라는 것은 컴퓨터다. 따라서 컴퓨팅 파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컴퓨터를 가지고 뭘 하냐면 연결도 하고 지원도 해준다. 따라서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운영되기 위해서는 엄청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할 텐데 이런 컴퓨팅 파워를 구글 클라우드가 제공을 해주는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제 이더리움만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모든 블록체인이 들어오는 것은 아니고요. 첫 번째 BNE로 support 되는 것은 이더리움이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글 클라우드 BNE가 하는 역할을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요. 웹3 상에 존재하는 많은 기업들이 있겠죠. 그리고 이 기업들이 구글 클라우드 상에서요, 바로바로 각종 거래도 할 수 있고 또 스마트 계약서도 작성하면서 교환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렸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블록체인이라는 분야는요, 아직까지는 좀 이해하기도 어렵고 미지의 세계잖아요. 따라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도 어떻게 이런 블록체인의 추세에 맞춰서 투자를 해야 될지 조금 가늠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구글 주주 입장에서는요, 이렇게 어려운 분야에 내가 투자하고 있는 구글이 직접 그 발을 담그고 있다는 소식은 굉장히 고무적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구글 관련된 소식인데요. 이번에는 메타버스입니다. 자, 구글이 이번에 인수를 했다. AI 아바타를 만드는 스타트업 기업이 있는데요. 이름이 알타고요. 이 기업을 100 million을 주고 인수했다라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뭐 구체적인 내용은 별로 없고요. 테크크런치라는 데서 레포트를 해줬다. 자, 얼터라는 기업은요, 영국과 미국의 바탕을 주고 있는 그런 스타트업 기업인데 이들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크리에이터들과 브랜드를 도와줘서 이들이 이제 버추얼 아이덴티티, 아까 얘기한 그 아바타죠. 아바타를 만들어서 그들을 표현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아바타를 만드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바로 앞에서는 이제 블록체인에 구글이 관심을 가지고 뛰어들고 있다라는 소식이었고요. 이번에는 AI 아바타이기 때문에 블록체인이 아니라 이번에는 메타버스죠. 메타버스 쪽에도 구글이 참여를 하고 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메타버스 그리고 가상화폐 블록체인인데 이쪽에 구글이 우리를 대신해서 공부도 하고 열심히 참여를 하고 있다는 것은 고무적인 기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10월 28일 보내드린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에도 미주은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이번 주에는 메가테크 기업들의 형편없는 어닝 실적을 감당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주말 동안 좀 주식 투자는 잊으시고요. 여러분들 즐거운 마음으로 멋진 주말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